생각이 됩니다.
자, 두 선수의 맞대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살의 박창현, 19살의 이성준, 신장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Knee kick과 middle kick을 각각 주무기로 삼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
제3경기 플라이급 매치 파이팅 blue corner 신장 170cm 21전 18승 3패 순천 암나짐 소속 원킬 박창현.
자, 박창현 18승 3패의 전적입니다.
파이팅 red corner 신장 167cm 23전 16승 7패 8KO 익산 엑스짐 소속 바나나킹 이성준.
이성준 선수는 16승 7패 8KO입니다.
본경기는 3분 3라운드 엘보 공격을 제외한 maxfc 룰로 진행됩니다. 본경기의 주심은 김도영 심판입니다.
Blue corner 박창현 belongs to 순천 암나짐, 18 years old, 51.85 kg, 170 cm. Ring name One Kill.
김도형 주심.
Red corner 이성준 belongs to 익산 XG, 18 years old, 50.8 kg, 167 cm.
두 선수가 섰는데 19살, 20살의 패기 넘치는 맞대결 궁금해집니다.
Nickname 바나나.
경기는 어떻게 좀 생각하세요?
지금 <laughs> 이제는 박창현 선수가 이제 전적이 꽤 있는 선수고 다른 단체에서 또 활동하고 있는 선수인데 계체량에서 실패를 했어요.
아, 그래요?
네, 맥스 무대에서는 계체량에서 실패하면 봐주지는 않거든요.
메인리그 세 번째 경기를 출전하는 순천 암나짐의 박창현 선수는
네.
지금 굉장히 아쉽네요.
어제 사전에 실시한 계체량 확인사에서 850g 오버한 후에 max FC 7에 페널티를 적용받고 경기에 임합니다.
자신이 잡은 메인 단체에 굉장히 우리나라에서 꽤 큰 단체인데 여기에 와서 이렇게 저런 모습을 보여주니까 조금 굉장히 아쉽고요. 경기 한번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850g이 오버가 돼서 이제 감점을 받고 그것을 아는 채 경기를 펼쳐야 되겠습니다. 이성준.
지금은 실격패기 때문에 자신의 기량은 다 보여줘야 돼요. 지금 팬들이 계체를 실패하면 굉장히 거기에 대해서 혹독하게 지금 뭐 댓글도 많이 달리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자신의 기량은 일단 다 보여줘야 됩니다.
네. 네.
갖고 있는 것들 200% 발휘해서 보여줘야지, 안 그러고 내려오면 선수생활 못하죠.
자, 밀어붙입니다.
반면 이성준 선수는 나이는 굉장히 어리지만 무에타이를 굉장히 오랫동안 수련을 했기 때문에 중심도 굉장히 좋고요. 킥 공격이 굉장히 매서운 선수입니다.
이성준. 뒤로 살짝 물러납니다. 박창현. 킥 공격 연속으로 이성준.
지금 기량에서는 이성준 선수가 압도하고 있어요. 지금 조금 조금씩 밀고 나가고 있는데 체중이 지금 오버된 상태에서 리바운드까지 했다면 지금 뭐 몇 킬로 차이가 날 텐데 그걸 이성준 선수가 잘 경기를 풀어주고 있네요.
킥 막아냅니다. 이성준, 박창현, 라이트. 이성준, 자, 프론트 킥. 박창현 타이밍을 잘 못 잡았습니다. 무릎 써줍니다. 킥은 거리를 피하고요.
이성준 선수가 이제 이 시합을 하기 전에 제가 체육관 한번 놀러 간 적이 있었는데요.
네.
자신보다 굉장히 큰 선수들을 상대로 해서 스파링을 하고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더라고요. 또 이성준 선수의 스승님이 이용복 대표, maxfc 대표인 이용복 대표인데 혼자 운동하고 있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네.
대표님은 어디 계시고요?
그러게요.
<laughs>
대표님을 만나러 간 데는 없어요.
아, 네. 어쨌든 혼자 운동해도 또 이성준 선수 실력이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아, 대표님이 또 많이 봐주시겠죠?
그렇죠. 예, 제일 애제자라고 하니까요.
네. 라이트 너클 박창현.
아, 무릎 들어갔습니다. 이성준 선수의 무릎이 박창현 선수의 옆구리를 때렸는데 지금 기다리고 있으면 안 되죠, 이성준 선수.
라이트 너클 로킥 이성준.
그렇죠.
자, 박창현 코너에서 계속 기다리지 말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라이트.
선수가 경기할 때 머리를 쓰게 되면 공격도 안 들어가거든요.
네.
몸이 움직이는 대로 그동안 연습한 것을 보여줘야 되는데.
1라운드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MAX FC 9 오늘의 3경기 계체량이 오버가 되면서 박창현 선수 지금 감점을 안고 싸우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성준 선수의 킥이 연속으로 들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서 계속해서 이성준 킥 서로 넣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용복 네, 대표네요.
그렇죠. 예, 지금 스승님이신 이용복 대표께서 지금 잘 지켜보고 있네요.
네.
멀리서 세컨을 볼 수가 없으니까 멀리서라도 지켜보고 있는 거죠.
아, 네.
예. 따뜻한 눈빛이네요. 저 바라볼 때랑 전혀 틀린 눈빛인데요.
아, 김성수 위원 볼 때 어떤 눈빛인데요?
모르겠습니다. 제가 다른데 계약을 하지도 못하게 막고 있네요.
<laughs> 아, 그런가요? 네.
이성준, 박창현 2라운드입니다. 스피닝
지금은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었고요.
네.
자, 1라운드 때 가만히 있던 박창현 선수가 2라운드 들어서서 굉장히 활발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돌 쪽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와,
자, 마치 1라운드엔 일부러 전력을 좀 아꼈던 느낌인데요.
그렇죠. 전력을 아낄 수가 있겠죠. 지금은
자, 하이킥.
1라운드에서는 몸이 안 풀린 걸 수도 있고요.
네. 로킥 연속.
이성준 선수의 전략을 한번 보고자 이제 받아준 걸 수도 있고요.
네.
힘 차이가 지금 굉장히 많이 날 거예요. 몸무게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한 체급 위의 선수랑 싸운다고 생각하면 되겠는데요.
다시 브레이크. 로킥. 이성준.
자, 이성준 선수도 물러서진 않죠.
네. 자, 킥을 적극적으로 씁니다. 박창현. 레프트. 원투 이성준.
짧게 짧게 콤비네이션 잘 들어갔습니다.
바로 킥을 넣는 박창현.
로우 킥.
로킥 이성준.
아, 옆구리에 무릎 들어갔고요.
네.
이성준 선수가 지금 로우 킥을 잘 맞추고 있는데
자, 바디 놓고 네.
자, 한 번 한 번씩 들어가야 돼. 아우, 무릎.
자, 메시가 버텨 박창현 넣고 있습니다.
자, 나와야죠.
킥까지.
그렇죠. 사이드로 잘 빠져나왔습니다.
네.
자, 바디 들어갔어요. 박창현 선수 바디에 데미지 있고요. 이성준 선수가 힘에서 딸리니까 자꾸 링을 등지거든요. 계속해서 링을 넓게 사용해줘야 되는데 힘에서 밀린다는 게 몸으로 확 느껴지니까 링을 기대고 있습니다. 지금 스스로 코너까지 들어갈 필요는 없고요.
네. 떨어지고 박창현이 바로. 자, 클린치 상태에서 브레이크가 들어오기 전에 자, 박창현.
그렇죠. 이성준 선수 오늘 로우 킥 잘 들어가고 있는데 조금 더 빈도수를 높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네. 킥. 펀치.
자, 거리 잡아놓고 때리려고 했는데 박창현 선수의 반격이 이어졌고요.
라이트. 클린치 상태에서 무릎.
자, 힘에 붙이는 모습이죠.
바디. 아, 이성준이 지금 힘들어하고 있어요. 아, 10여 초 정도가 남아있던 2라운드인데요.
아, 나와야 돼요.
자, 로프 타고 이동하면서 이성준 버티고 있습니다.
자, 아, 지금 링을 탈 게 아니라 링을 넓게 써야 되는데
자, 무릎. 네. 자, 어퍼컷 들어가고 있습니다. 박창현 찬스입니다. 자, 가드 올리고 있는 이성준 방어의 급급한 모습이고 2라운드가 마무리되었습니다.
마지막에 큰일 날 뻔했어요.
네.
자, 선수가 잘 멈췄습니다. 박창현 선수.
자, 2라운드까지 대결. 1라운드와 다른 모습으로 박창현 선수가 2라운드 전략을 짜면서 활발한 공격 나왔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박창현 선수가 경기 실격이지 않습니까? 자신의 모습은 다 보여주게 됐다. 1라운드 때는 조금 아쉬운 마음도 있었겠고 또 상대방의 전략을 탐색하고자 전반적으로 다 받아준 모습이었는데 2라운드가 시작이 되면서부터 자신의 기량을 마음껏 펼치고 있는데 체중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까 이성준 선수는 굉장히 고전을 하고 있어요.
네.
힘에 많이 붙이는 모습이에요.
자, 이제 마지막 3라운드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아, 지금 체중이 오버된 게 굉장히 걸리네요.
박창현. 자, 2라운드에는 확실히 빠르고 매서운 공격들이 나왔고요. 특히 이성준과 서로 복부를 노리는 펀치 대결도 있었습니다.
박창현 선수는 이제 3라운드에서 경기를 끝내려고 하겠죠. 하지만 실격 패기 때문에 그림이 이상해지거든요.
네. 경기 들어갑니다.
압박을 다시 시작하고 있는 박창현 선수. 지금 링을 또 지금 등지고 있는데 나와야 됩니다. 이성준 선수.
바디 넣고 박창현
자, 사이드로 나와야 되죠.
라이트. 자, 이성준 저항합니다.
이성준 선수가 밀어넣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어째서인지 공격은 하지 않고 있어요. 많이 지쳤겠죠 지금.
자, 뛰어오르려는 박창현.
자, 대표님이 지켜보고 있는데 굉장히 마음 아플 것 같아요.
네, 펀치 넣고 있습니다.
나와야죠, 나와야죠, 계속 나와야죠.
하이킥
그렇죠. 중앙으로 가야 되겠죠.
라이트. 이성준 상대 하체 쪽 보면서요.
아마 지금 이성준 선수가 박창현 선수의 파워에서 차이가 많이 나니까 계속해서 뒷걸음질 치고 있고 별다른 공격을 하지 않아도 압박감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네, 라이트. 상대 들어올 때 앞으로 킥을 넣고 있습니다. 이성준 무릎 다시 한번 쓰면서 결국 주저앉고 마는 이성준입니다. 아, 복부 쪽에 충격이 많이 쌓였던 것 같습니다. 한 차례 다운. 자, 일단 일어났고요. 경기 다시 이어집니다. 자, 다시 복부 한번 크게 들어갔어요.
바디 맞았어요.
무릎 또 석후. 결국 쓰러지는군요. 두 번째 다운입니다.
이게 문제가 계체 오버를 하게 되면 자신보다 높은 체급의 선수를 상대하면서 자신은 더 불리해지는 거거든요. 그런데 상대 선수가 이겨버리게 되면 이렇게 얼마나 이제 훈련한 것들, 그동안에 훈련한 것들이 얼마나 아깝겠습니까?
네. 그렇죠.
선수도 서로의 매너, 이제 시합하기 전에 첫 번째 매너거든요.
네. 아, 세 번째 다운이에요. 여기서 이성준이 버티지 못하고 쓰러집니다. 아, 결국 경기는 종료.
네, 박창현 선수도 그냥 크게 좋아하진 않았죠.
네. 자, 강력한 킥을 복부에 넣으면서 결국 이성준을 쓰러뜨렸습니다. 자, 이미 복부의 데미지가 상당했던 상황이었고, 네. 하이킥 이후에 피니쉬는 결국 복부였습니다.
자, 본경기 시상에는 익산시의회
자, 무릎 연속 들어갔고
의원님께서 시상을 해주시겠습니다.
계속 몰아붙이는 장면.
이성준 선수가 선방했지만 미들킥 정확하게 들어갔어요.
maxfc 09 입장 메인리그 세 번째 경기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저게 피니쉬였죠.
가드가
원래 계체량 행사에서 5분 이상 오버일 경우에는 상대편이 계체를 통과하지 못한 선수가 KO를 시키더라도 계체를 통과한 선수가 실격 승이 됩니다.
조금 높으니까 바로 미들킥.
이미 실격한 라운드이기 때문입니다. 이번 경기는 이성준 선수의 실격 승이 됩니다.
자, 지금 현장에서 안내가 됐는데요. 실격 승으로 이성준 선수의 팔이 올라갑니다.
위너!
이성준 선수는 납득이 되겠습니까? 이거는 선수로서 기본 자질인데 이렇게 했다는 게 굉장히 화가 나고, 이성준 선수가 저 메달을, 우승의 메달을 받는다고 해서 기쁘지 않을 텐데요.
네.
그동안의 노력을 허사로 만든 거거든요.
아하. 자, 계체 오버로 인해서 다소 아쉬움이 남았던 3경기였습니다. 4경기 곧 이어서 이어드리겠습니다.